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머리를 깎았는데 바버샵에 갔더니 머리를 진짜 와 정말 꼰대처럼 잘라놨는데, 아무튼 리딩을 이어서 리딩이랑 speaking, 쓰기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쭉 가보도록 할게요. 자, 리딩은 가장 중요한 파트긴 한데, 왜냐면 나머지 세 파트의 기초가 되는 파트기도 하고, 리딩이 되면 웬만한 다른 것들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파트인데, 이 리딩을 아마 하시다 보면 이 리딩은 사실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도 영어 실력인데 국어 실력, 이 한국어 언어 영역이랑도 조금은 저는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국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영어 리딩도 좀 수월하게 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책을 많이 읽으신 분들이 이 영어 단어 조금 모르더라도 이 리딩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점수가 좀 잘 나오곤 해요. 한번 이거는 뭐 제가 직접 말씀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 문제를 풀고 나서 이게 왜 틀렸지 하고 한번 보다 보면 이게 내가 영어를 해석을 못해서 틀리는 것도 있겠지만 아마 문장 구조나 아니면은 뭐 이런 언어 영역적인 그런 거를 잘 몰라서 틀리는 경우를 꽤 많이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푸실 때 이 단순히 이 해석에 집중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한데, 근데 그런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이, 이 문장과 문장과의 간, 관계, 그 다음에 이 문단, 문단과 문단, 그 다음 중요한 문장, 중심 문장, 그 다음에 부연해주는 문장들, 아니면 이런 그 복합적인 것들, 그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하여튼 하여튼 언어이 조금 안 되면 이거 리딩은 조금 어려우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해석을 똑바로 하시고 단어를 최대한 잘 외우셔서 푸신다면 이 육 점 오 정도 점수 받는 거에 대해서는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리딩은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유형을 완전히 익히셔야 돼요. 첫 번째 유형인데, 유형이 이 리딩 유형 같은 경우는 열 가지를 넘지를 않아요. 일단 크게 한번 보면 multiple choice가 있고 객관식이죠. True, false, not given 있고 yes, no, not given. 네 번째 유형으로는 노트나 그 테이블, 그 다음에 뭐 그림 이런 거 나오는 게 있어요. 다음으로 문장 완성, 요약하는 게 있고 매칭이 있어요. 매칭, 이 앞에 문장에서 어떤 게 매칭되는지 그거에 대한 것도 한 유형이 세부로 들어가면 한 세 가지 정도 나오는데, 마지막으로 단답형, 어, 답안을 작성하는 그런 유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유형이 열 가지가 안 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서너 차례 이렇게 문제를 푸시다 보면 유형이 뻔히 어떤 게 나올지는 이제 감으로 익히시기는 편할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떤 게 많이 틀리는지 통계를 한번 내보세요. 본인이 취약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이 저번에 제가 리스닝 할 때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그 뭐냐면 좀 중요한 걸 제가 말씀을 빼먹고 안 드려서 좀 아쉬웠는데, 문제를 푸시고 오답 노트를 만드는 거예요.
이게 어떤 시험이든 마찬가지인데 오답 노트는 이 공부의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이엘츠도 똑같습니다. 보다 보면은 맨날 틀린 게 있어요. 이 항상 틀리는 거를 한번 잘 통계를 내셔서 집중적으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일단 첫 번째고요. 일단 이걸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이 모의고사 하나를 한번 끝까지 다 풀어보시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해석이 안 되면 안 돼요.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냐면 이 기초가 어느 정도 있으면 굉장히 빠르긴 하는데 그게 안 되면 여러분들이 좀 기초적인 그런 것도 공부를 좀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엑스트라로. 그리고 특히 단어, 단어는 제가 저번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단어는 매일매일 하셔야 돼요. 매일매일. 이 단어를 외워가면서 중요한 거는 단어를 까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외우실 때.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리딩을 하다 보면 옛날에 외웠던 단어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 중요한 단어를 계속 학습을 하면서 익혀 나가시고, 리딩은 제가 저번 편, 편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리스닝과 writing, speaking의 근간이기 때문에 일 순위로 공부를 하셔야 될 게 리딩입니다. 리딩이 안 되면 이 다른 것들이 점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리딩은 최우선으로 공부를 제일 많이 하시되, 물론 다른 것도 많이 해야겠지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문제 푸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해석을 다 정확하게 완벽하게 하시고, 문제 틀린 거에 대해서 이게 왜 틀렸고 아니면 이거 맞은 것도 심지어 왜 다른 답안들은 답이 될 수가 없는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안 하시면은 이거 문제가 생겨요. 이게 문제를 푸시다 보면 아이엘츠는 뭐 다른 시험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답이 명쾌합니다. 보기가 조금 헷갈리게 나올 수 있는데 정답이 딱 하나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를 해석, 여러분들이 이제 거, 걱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하시다가 처음에 한두 회를 푸시다가 꽤 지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게 속도가 안 나요. 리딩을 이렇게 해석을 하다 보면 심지어 한 지문을 완벽하게 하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한 지문 다 해석하는데 한 네다섯 시간이 걸렸던 것 같은데, 뭐 사람에 따라서 그것보다 더 시간이 필요하신 분도 계시고 더 짧게 필요하신 분도 계시는데, 좌절을 하지 마시고 처음에 하실 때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오래 걸리는데 이거를 수차례 다른 이 모의고사를 계속 푸시다 보면 여러분들 독해 실력이 늘고 어휘력이 올라가면서 시간이 해석하는데, 복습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 마시고 계속 해석을 하시는데 시간이 드시더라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해석하는데 집중을 하시는 거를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점수도 점수지만 영어 실력을 키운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기 바래요. 이 리딩을 하다 보면 이게 이 아이엘츠 모의고사나 아이엘츠 시험 보면은 여기 들어있는 지문들이 굉장히 좋은 문장들이 많아요. 문제, 이 리딩 여러분들 실력에 굉장히 좋은 뭐 밑거름이 될 겁니다. 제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팁은 뭐냐면, 글쎄, 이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는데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잘 맞았던 것 같아요. 뭐였냐면 여러분들 문제를 딱 받으시면 일단 문제부터 읽지 마시고 리딩의 첫 한 문단을 한번 읽어보세요. 문제를 받으시면 처음에 지문이 있고 그 위에 제목이 있을 겁니다. 제목을 읽으시고 첫 문단을 쭉 읽어보세요. 첫 문단을 다 읽으셔도 상관없는데 뭐 굳이 다 읽으실 필요도 없고 한 세네 문장만 읽어보시면 이 지문이 앞으로 어떤 얘기를 할 건지에 대한 감이 조금 잡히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문제를 한번 쭉 읽어보시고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그리고 나서 지문을 읽어가면서 푸시는 거를 한번 해보시고, 이게 공부는 사실 어, 사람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고 뭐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건 제 방법이고, 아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본인에 맞는 이 공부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찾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일단 저는 첫 문단을 먼저 다 읽고 제목 포함해서 그 다음에 문제를 끝까지 한번 쭉 훑어보고 문제를 푸는 거를 해보니까 가장 점수가 잘 나왔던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다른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그걸 따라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답은 없어요. 여기까지가 리딩이었고, 리딩은 제가 말씀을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리스닝, 듣기, 그 다음에 쓰기, speaking을 함에 있어서 가장 기본입니다. 리딩이 안 되면 이 나머지 세 개가 아마 잘 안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딩은 정말 중요한 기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최대한 시간을 많이 들이셔서 하시길 바랍니다.